이 다섯 남자 중에 내 남편이 있다.
난 누군지 알겠다.
그럼 누구요?
누구?
그건 뭐 대충 까리하게 보면 되지 뭐.
아니 말해 뭐더냐 별 놀랄 일도 아닌디.
아따 참말로 도통 알 수가 없네.
누구요?
이 빠가사리가 진짜 몰라서 그러나.
안다.
니 알고 있었나?
아니 어찌 모르겠냐. 네 눈깔이 쓰오빠만 따라다니더만.
그것이 뭔 말이 돼?
환장한다 환장해.
아, 나 모르겠다니까.
정신을 놓지 말고 계속 봐. 그럼 어느 순간 갑자기 뭔가 툭 튀어나올 거야. 미리 막 뭘 이걸 보려고 하지 말고 보일 때까지 그냥 참고 끈질기게 기다려야 돼.
아, 뭔 헛소리여.
똥 빼는 소리 하네.
니들 좀 심하다.
괜찮다 괜찮다 괜찮다.
내는 그래도 가능성 있는 장사다.
이깟 같은 가시네가 뭔 가능성 있어.
<laughs> 오빠랑 결혼할 가능성.
언젠가는 그 꿈을 꼭 이루고 말 거야. <laughs>
무조건이지.
니 아니면 죽는다.
장난.
또라이다 저거 또라이.
구라치지 마이 가시나야 진짜. 나도 확실히 알아버렸어.
뭐를?
이 둘이 맨날 싸우는 거 보면은
서로 좋아서 그러는 기다.
그것이 애정 표현이구만.
눈빛이 달라요 눈빛이.
아니 그게 뭔 말이야?
증거 친구야, 증거.
참 대박하다.
아, <laughs> 나도 알겠다.
아, 왜 나만 모르겠지?
개똥이다 임마. 두 차빌라마.
아이 참 누구냐니까.
오빠 스웩 오빠.
진짜.
거짓말.
착하게 살아라 진짜 때리치긴다.
맞나?
그럼 당연하지.
인지 알았냐? 나 몰랐는데? 힌트 하나 줘봐.
힌트.
어.
싫어. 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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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우리 신랑이 훨씬 더 잘생겼다. 눈깔 없나? 아, 눈깔 노름에 꼬랐나?
하이 가시나 신랑 살더만 눈깔에 삐다야. 에?
쪽팔린지도 모르겠더라. 내 지정신이 아니었거든.
하하.
내가 미쳤다 미쳤어. 지정신이 아니다 내 진짜.
어떤 놈이 데려가겠어. 알다가도 모르겠어.
딱 한 명밖에 더 있냐. 누군데?
아! 그것은 말을 하면 웃자는데.
아 그러니까 그게 뭔데 빨리 얘기해라.
오빠. 오빠야. 오빠!
맞나?
진짜지?
아 몇 번 말하노. 주디 닳겠다. 가시나 사람 좀 의심하지 마라.
비누수고 비누.
그것이 그렇게 됐구만.
새끼 내니 언젠간 그래 될 줄 알았다. 어?
선생님 머리카락 모자라네요?
미친 새끼 말 같은 소리를 해라.
미안하다.
아따 참말로 그냥 어떤 불쌍한 놈이 데려갈라가 모르겠네.
난 되는데.
아, 여기 형님밖에 없어요.
잘 생각했다. 그 길이 네 길이다.
아, 일어나 빨리.
정신병자 진짜.
아, 진짜 불쌍하다 불쌍해.
아, 근데 애가 커가면서 이렇게 반푼이가 되었어.
참 아버지 별로입니다 진짜. 어디 뭐 제가 뭐 반피입니까?
쓰레기 형님 진짜 말뽕삼하다.
아니거든.
이거든.
아니다.
이가.
아니다 칸께네.
고마 싫으면 주디리 막 주잡 제필라 막. 진짜 대가리 깨불라 진짜. 때리 시기 불라 지금 발박 주 트잡힐까 막 진짜.
와, 인정. 와, 야, 역시 다르다.
아, 맞다 맞다 맞다. 내 좋아하는 여자 생겼다.
묵묵히 뒤에서 지켜주는 사람, 내를 말없이 바라봐주는 남자.
오빠가 해줄까?
아, 그러니까 해보시라고.
아, 니도 엄청난 재주다.
야, 나 잠깐만. 어머니 나중에 어디 갔습니까? 정아! 아는 잡니까? 야, 오빠 니 좋아서 그러는 거 아이가? 어? 나만 애정 표현이다. 이쁘다. 엄청 이쁘다.